대부분은 자기가 기혼 여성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결혼한다기보다는 아, 이 남자는 좀 특별하고 내 관계는 특별하고 좀 어, 그쵸, 그쵸, 그쵸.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들어온.
이런 내 엄마랑 똑같이 살 거라고 생각하면 누가 결혼을 하겠어요.
나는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어. 좀 이 결혼 탈출을 읽으면서도 되게 남편이 어떻게 보면 특이하고 특별한 부분도 있잖아요.
나라면? 네.
그래서 다른 남자들과 달라 보이는 부분.
그럼요. 나도 좀 남다르니까 우리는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에 걸려 넘어지죠.
그니까. <laughs> 그 똑같지 않을 거야. 어. 그러니까.
이 남자가 보는 나는 세상이 나를 보는 여성상과는 다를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그걸 믿죠. 그런데 바로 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해라는 말을 하는 순간 와장창 무너지는데도 불구하고 다를 거라는 희망의 불씨를 못
음. 음.
그래도.
끄니까 결혼했죠.
음.
음. <laughs>
<laughs>
그거를 그렇게 만들게 하는 거는 어떤 거죠? 그 이 사회 구조 자체가 누구도 거기서 벗어나기 힘들게 하는 것이 있다.
저는 가끔 놀라는 게 여초 커뮤니티를 보면 어떤 글에서는 이제 기혼 여성에 대한 제가 보기엔 혐오에 가까운 그런 감정이 배출이 되고 있어요.
음.
결혼을 하면 뭐 뇌가 바뀐다 같은 그런 이런 <laughs> 어떤, 어떤 유사과학적인 그런 거라든지 기혼 여성들은 비혼의 문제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연대를 못하고 어떤 여성으로서의 인식이 없다.
음. 음.
뭐 일견 그런 부류가 분명히 있죠. 그런, 그런 일리가 있는 비판일 수 있는데 또 그 가난한 결혼을 한 여자들에 대한 그런 거 있죠.
음.
음.
왜 뭐 이백충과 결혼했냐 약간 이런 그럴 걸 알면서 왜 결혼했으면 왜 애를 낳았냐에 가까운 그 바로 위에는 웨딩드레스 컬렉션 예쁜 거 사진, 뭐 베라왕 사진, 특정 연예인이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올라와요.
음. 음.
아, 어떤 결혼은 정말 쓰레기 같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결혼은 폭력적이고 어떤 결혼은 정말 더럽고 어떤 결혼은 너무 여자에게 모욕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음.
또 한편으로는 안 그런 케이스가 있다는 환상을 끝도 없이 지속되고 있는 거죠. 특정 함정들만 피하면 안 그런 남자가 있을 것 같고 안 그런 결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의 결혼을 되짚어보면 물론 책을 다 읽고 나면 화가 나죠.
음.
<laughs> 나지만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최악의 결혼들도 있고 저도 그 안에 있을 때는 아, 내 결혼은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오히려 그 두 가지 종류의 이야기만 있는 게 더 해롭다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최악의 남자, 성범죄자에다가 진짜 가스라이팅하고 이런 최악의 남자상과 최고의 남자상만 있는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지금 미디어에서 하는 짓이잖아요.
어, 미디어에서는 어, 어.
<laughs> 드라마에서 나오는.
네.
그러니까 내 보통의 남자들은 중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나쁜 면도 분명히 있지만 좋은 점도 또 있긴, 사, 인간은 인간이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인간의 꼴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중간 정도에 있는 남자들을 볼 때 너무나 쉽게 그 둘 중 하나로 분류하지만 사실
음.
음.
결혼 탈출에 <laughs> 나오는 이 어떤 남자분과 저의 어떤 전 남편을 봐도 알 수
음. 음.
네.
있듯이 좋은 측면도 있고
음.
심지어 무해해 보일 때도 있죠.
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부분 속에서도 진짜 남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사실 다 있다고 봐야죠.
네.
그런 측면이 없는 남자는 없다고 봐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쿠키에 아몬드 박히듯이 그렇게 그냥 촘촘히 들어있어요.
음. 음.
음.
그런 걸 저도 배웠죠. 저도 몰랐거든요.
음.
따로 분리되어 있을 줄 알았어요.
처음에 말씀하실 때 최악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음.
그게 되게 의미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네. 음.
지금까지 사회는 최악이 아니면 감사하고 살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거잖아요.
음.
여자들한테 하는 메시지가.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최악이 아니라고 사진 않는데.
음. 음.
<laughs>
<laughs> 그럼요. <laughs> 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를 하면은 최악은 아니잖아.
음.
그거 뭐 어쩌라는 건지.
음.
결혼하고 제일 많이 들은 게 남자들은 그 정도는 하고 한다고.
어, 어, 다 그래.
어, 어,
그놈이 그놈이야.
어, 그래.
뭐.
어.
어,
돈은 잘 벌잖아. 막 이러면 뭐 할 말 없는 거예요.
뭐 애는 착하잖아.
<laughs> 어, 어.
뭐.
<laughs>
<laughs> 사회적인 기준은 남자가 정말 웬만큼 나쁘지 않으면 나쁜 남편이라고 판단을 안 하는 거예요.
스스로는 뭘 도전하고 실패하고 했을 때 내 주체성이 확보가 됐는데 결혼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착각한 거죠.
음.
내가 도전하고 내가 실패하면 내 인생의 무언가일 것이다.
음.
근데 이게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내 인생의 어떤 일부가 타인의 행동에 따라서 불행이 되고, 그러니까 주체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음.
그 차이를 조금 몰랐던 것 같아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어, 어. 내가 노력하면 되고, 내가 의지하는 대로 되고.
음. 음.
지금껏 내가 그래왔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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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또한 다르지 않을
음.
그렇죠.
것이다라는 생각.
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
안 되는 영역이 있구나를
음.
음. 음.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맞닥뜨리는 게
음.
그렇죠.
이게 결혼이라는 거.
음.
그만큼 단단한 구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껏 살아남은 이유가 있을 거네요.
음.
이 구조가 지탱된.
견고한 회사처럼 나만 견디면 이 구조 안에서 나름 보호를 받으면서 살 수도 있을
음, 음.
음.
텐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어요.
음.
그만큼 견고하기 때문에.
음.
근데 안 되는 거죠. 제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제가 제 자신을 속이는 것 같고, 내가 진짜 주변에 사랑하는 정말 마음을 나누고 싶은 여자 친구들이 생기면 나를 숨기게 되고.
사실은 제가 이천십구 년에 이거 녹음하러 왔을 때도 <laughs> 그 제재님한테는 그때는 이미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고 이혼할 생각도 없던 때였는데
전혀 몰랐잖아요, 그때.
<laughs>
<laughs> 절대 말 안 했거든요.
<laughs>
하나도 말 안 하고 제 주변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페미니스트로서 알게 된 사람들한테는 다 말을 못 하는데 소위 결혼을 전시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저는 또 그런 식으로 합리화를 했죠. 내가 여기서 결혼한 생활을 보여주면 이 사람한테는 뭔가 결혼이 좋다는 신호를 보내게 될 수도 있다. 결혼 얘기를 최대한 안 했는데 그 결과 근데 결혼 얘기를 안 하면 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얘기가 너무 없는 거예요. 사실 어.
그런 것 치고는 그날 되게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막차 타고 가셨다고?
네.
<laughs>
근데 막상 저의 삶에 대해서는 저 거의 어, 말씀을 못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그렇겠네요.
음.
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이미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는 하나도 못하고 이제 이론적인 얘기들, 제가 맞다고 생각하고 알고 있는 얘기를 되게 자신감 있게 하면서 내 삶은 완전히 다르고 그런 식으로 살았죠.
아. 어. 어.
저는 결혼하고 났을 때 정말 그 다음 날부터 불일치를 느꼈어요. 근데 언어로 설명은 못하겠는데 남편과 제가 동등한 곳에 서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무런 외부적인 압박은 없는데 아직까지는 뭐 하루밖에 안 지났으니까.
음.
근데 제가 묘하게 아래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
남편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런데도 이미 굴욕적이고 이미 화가 나 있는 거예요.
음.
잘 알죠. 너무 잘
어,
네.
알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주변 사람들한테 묻고 다녔어요. 이거 뭔지? 조금 있으면 다 괜찮아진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 느끼고는 있었던 거죠.
음, 음, 음.
그런데 그냥 거기에 편입되거나
아,
음.
적응시키면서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미치겠는 거예요.
그쵸. 네. 아.
그래서 막 방황을 하고 다녔어요. 그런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아니, 너가 무슨 시부모가 너한테 압박을 주냐, 뭐
<laughs> 그
음.
남편이, 어,
정도면 뭐 괜찮은
맞아요.
남편이 너한테 뭘 했냐.
거야.
음, 음.
너, 어, 사고를 치기로 했어, 뭐 했어, 너, 너는 도대체 왜 그러냐.
사고를 치긴 했어, 뭘 했어, 뭐.
그래서 그땐 나도 모르겠는데 미치겠다고 그런 말하고 다녔죠.
그런 상황을 스스로 합리화하다 보면은 결국은 괴리감이, 괴리감인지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단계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누군가는 이렇게 탈출을 하지만.
음, 음, 음.
저는 그 이백오십사 쪽에 좀 인상 깊었던 구절이, 그리고 작가님이 용기 있다고 생각한 구절이기도 하고, 이제 남자가 이렇게 묻죠.
음, 음.
이제 날 사랑하지 않아? 그때 이렇게 대답해요. 아직도 사랑해. 그럼 왜? 왜 이혼하자는 건데? 그러면 대답하시죠. 널 사랑하면서는 날 사랑할 수 없어서. 그래서 이제 널 그만 사랑해보려. 아, 내가 이 답을 그때 헤매일 때 봤더라면
음.
음.
좀 더 빛을 찾을 수 있었겠다. 나, 나 이거 때문에 갈등을 겪고 있었던
음, 음. 음, 음.
맞아, 이거였어.
거구나. 어,
음, 음, 음,
이런 것들.
이거였어.
음.
음, 음, 음,
진짜 많은 분들이 그 생각했을 것 같아요. 네. 여성들이 남자와의 관계에서 갖는 그 모순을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구조에서 빠져나오기가 저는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이걸 모순이라고 인식하지 못하면 계속 그 굴레 안에 갇히게 되는 거죠. 남자를 사랑하는 것이 나한테는 자해가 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을 때는 아무 시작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저는.
이런 가부장제 사회에서는 그 두 개가 배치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남자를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나를 안 사랑해야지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가능한. <laughs> 음.
이렇게까지 날 위험에 몰아넣는, 사실 여자들이 결혼해서 많이 죽잖아요.
음.
남자 손에.
음.
진짜 그런 통계 같은 거 보면은 가장 여자를 많이 살해하는 사람은 친밀한 관계에서 결혼을 했던, 뭐
음,
음.
사귀었던 이런 남자인데, 이게 여자한테는 사실 나를 어느 정도 안 사랑하지 않으면 그런 위험 속으로 나를 어떻게 밀어넣을 수가 있, 있겠어요.
네, 네. 음.
리스크를, 여자는 수많은 리스크를 지면서까지 하는 사랑이니까 그것을 감수를 했을 때, 근데 그 사랑은 너무나 긍정적인 가치로 다들 묘사를 하고 사랑을 하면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어야 될 것처럼 말을 하는데, 나는 그러면 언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됐을 때.
이게 그만큼 사실 기본값 세팅이 잘못되어 있는 사회인데 잘못됐다고 생각을 못하니까 저게 기본값인데 내가 거기에 맞춰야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제도의 이상한 점이기도 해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연애 때까지만 해도 이 정도의
음. 맞아요.
음.
불평등함을 느끼지는 아마
네.
맞아요.
못했을 거예요. 그때 느꼈으면 <laughs> 결혼을 안
음.
안 했겠지.
했겠죠.
안 했죠, 안 했죠.
네. 물론.
그게 더 교묘한 지점인 것 같아요.
음,
연애
음, 음.
어, 어.
때는 안 보이게 뭔가 이렇게
음, 음.
어, 어.
해놓은 게 있고, 그리고 그냥 우리 집에 가면 되잖아요.
음.
내 집에 다시 돌아가니까 피할 구석이 있는데 이게 결혼해버리면 그럴 가능성이 없어지니까.
음.
그, 맞아. 진짜 좋은 지점이에요. 그게 결혼이라는 게 정말 큰 리스크인 이유가 그 사람과 고립되어서 같은 공간에서 계속 있고 내가 돌아가서 결국에는 내가 가장 편하게 느껴야 되는 어떤 자는 공간까지도 같이 공유하는 사이가 결혼인데 특히 저도 그렇고 또 결혼탈출 보니까 약간 이게 좀 보편적인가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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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들이 많이들 결혼하면 남자의 어떤 주거지로 가거나 남자의 직장
음.
아, 맞아요.
근처로 가거나 이럴 때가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뭐 해외에 따라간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음.
그러면 정말 진정한 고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진짜 저는 뭣도 모르고 제주도에 갔다가, 물론 제가 선택한 거지만
음.
음.
전 남편을 뺀 제 옆에 있는 수많은 여자들이 사라진 거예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아.
음, 음.
그때 깨달은 거죠. 내 남편이 이렇게 대화를 할 줄 모르나?
아.
자기 감정조차 표현을 못하나? 나 그럼 누구랑 의사소통하지?
음, 음.
밥 먹었어? 응, 밥 먹었어 말고. 그런 정서적인 대화는 누구랑 나누고?
음.
누구랑 영혼을 채우지?
음.
그때 제가 너무 현타가 왔어요. 아, 나를 채우는 것은 결국 이 남자가 아니었을
아니었음을 깨닫는.
음, 음.